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멀 라이프 하루 물건 한 가지 팔십구 일차입니다. 오늘 팔십구 일차에 고른 물건은 의자예요. 전에 제가 책상 의자를 고른 적이 있는데 이 의자를 내보내고 지금 이 의자를 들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고른 물건의 개수의 변화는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고른 물건은 정말 친숙한 곳이죠. 다이소에서 파는 의자예요. 다이소 가면은 이 플라스틱 의자를 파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었고 보통 전 두 가지, 세 가지 정도 색깔이 있었던 거로 기억합니다. 그 중에 저는 가장 무난한 이 회색으로 집에 있는 의자를 다 맞췄습니다. 굳이 등받이 있는 의자를 사서 그만큼 잘 사용할 것 같지도 않고 지금 사용해보니까 저렴한 의자는 정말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굳이 등받이 있는 의자를 고르지 않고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오천 원 주고 산 이 의자를 골랐습니다. 이 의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집에 벌써 이게 다섯 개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를 제가 방에 놓고 쓰는데 그냥, 그냥 의자다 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만은 크게 없습니다. 단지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등받이 있는 의자 같은 경우는 좀 기댈 수가 있고 약간 눕힐 수가 있는데 그런 기능이 없다는 거는 당연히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렇게 누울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고 봅니다. 뭐 제가 이거는 도저히 못 쓰겠다, 허리가 너무 아프다 이러면 아마 등받이 있는 시리즈 의자 같은 거를 아마 하나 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한 달 넘게 사용하면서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팔십구 일차에 고른 물건은 다이소 오천 원짜리 의자였습니다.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